다카이치 사나에 일본 총리의 대만 개입 발언으로 불거진 중일 갈등이 이번에는 군사 마찰로 번졌습니다.
중일 갈등이 점점 더 심해지고 있는 양상입니다. 최근 중일 갈등 관련 기사를 보면은 장기화라는 단어가 유독 많이 보이고 있고요. 이 배경에는 실질적인 액션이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가령 예를 들면 중국에서 일본 여행 가지 말라는 지령이 나왔으며 중국인들의 일본 여행 취소가 본격화가 되면서 한국 여행 산업이 반사이익을 얻는 거 아니냐라는 희망회로성 기사도 보이고 있고, 아직까지는 이런 기대가 주가에 반영된 부분은 없기 때문에 김칫국은 금물이겠지만, 만약에 중국 여행객이 한국으로 몰린다면 여행사나 카지노, 면세점, 호텔 등등 관련 사업들은 즉각적인 수혜가 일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기대가 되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미야자키 하야오의 지브리 전시회가 광저우에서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 돌연 연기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중일 갈등의 여파로 인해서 일본 아이피 산업의 중국 수출이 타이트해지고 있다라는 반증이라는 겁니다. 이 내용은 비단 지브리 스튜디오만의 문제가 아니라 일본의 문화산업 전반이 중국향 사업에서의 타격이 불가피한 분위기로 흘러가는 중이라는 것이고, 일본 만화의 유통을 막았다라고 해서 한국 만화가 수혜를 입을지는 알 수 없는 거지만 국제 관계를 확장을 해서 생각해 보면은 중국 시장에서의 한국 산업이 반사 이익을 볼 수가 있다라는 건데, 만약에 중국에서 한국 문화 수출의 판호가 옛날처럼 정상화가 된다면 한국의 엔터, 게임 등등 아이피 산업이 다시금 중국 현지화 전략이 가능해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중국 수출의 르네상스까지는 모르겠지만 없었던 기회가 열리게 된다면 이거는 호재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중국 당국이 일본 여행을 자제하라고 한 여파가 본격화하고 있고 중국 내 일본 영화 상영도 중단됐습니다.
중요한 것은 중일 갈등의 duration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길어질 것인가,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국가의 싸움을 부추기고 싶은 마음은 아니지만 갈등이 길어지고 또 깊어질수록 한국 기업의 입장에서는 기대감이 높아지는 것 또한 사실이라는 거죠. 현재 중일 갈등의 분위기만 보면은 한마디로 노빠꾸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 단지 다카이치 일본 총리의 대만 개입 발언만이 문제가 아니라 외교적 막말부터 전투기 레이더 조준 같은 군사적 긴장감, 그리고 경제적으로는 무역 제재 등등 나아지는 방향이 아니라 정반대 방향이라는 겁니다. 자존심이 걸려있는 감정의 골이 매우 깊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참고로 개인적으로는 중국에서 영화 칠삼일이 개봉했을 때부터 중국과 일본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음을 감지를 했었습니다. 이 영화 내용이 일본 관동군이 중국인들을 상대로 생체 실험을 했던 그 역사적인 내용이잖아요. 아재들은 마루타라는 영화를 기억하시겠지만 잔혹성의 정도가 어른이 봐도 감당이 어려운 수준인데 어, 칠삼일 영화 같은 경우는 중국 영화관 전체 상영관의 칠십 퍼센트에서 이 영화를 상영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영화 때문에 중국에 있는 일본인 학교는 등교를 중단했고 또 그 이후로 학교에다가 철조망을 설치했다라고 합니다. 보안을 위해서. 그러니까 중국의 애국주의의 화살이 일본을 정조준할 거라는 암시가 담긴 상징적인 사건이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중일 갈등이 가벼운 해프닝으로 끝날 가벼운 문제가 아니라 스케일이 매우 큰, 골이 굉장히 깊은 그런 상황이라는 겁니다. 중일 갈등이 어떤 양상으로 일어날지를 경제적 측면에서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일본이랑 한국이 관계가 매우 안 좋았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일본이 한국에게 했던 짓을 이번에 중국에게도 하지 않을까라는 상상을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참고로 산업 구조가 그리고 또 경제 협력 관계가 중국과 한국이 상당히 비슷합니다. 그리고 일본은 반도체 소재 수출 규제라는 방법으로 그 당시 한국을 압박했었습니다. 중국도 마찬가지로 어, 한국과 관계가 안 좋았을 때 중국이 한국에게 했던 짓을 어, 이번에는 일본에게도 하지 않을까라는 상상을 해볼 수가 있고요. 때는 이천십육 년입니다. 어, 사드 보복의 일환으로서 한국을 상대로 한한령을 시행을 했었고 한국 기업들의 중국 시장에서의 고난의 시작이기도 했었습니다. 정리하면 중국과 일본이 과거에 한국과의 갈등 당시에 써먹었었던 그 카드를 이제는 서로에게 써먹지 않을까라는 상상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 기업이 얻을 수 있는 수혜는 무엇일까라는 고민은 의미가 있는 것이다. 일본부터 보겠습니다. 일본이 한국에 대한 수출 규제를 했던 시기는 이천십구 년 칠월이었었고요. 이유는 과거사 문제로 인한 갈등 때문이었습니다. 일본이 카드로 써먹을 수 있었던 무기는 어, 반도체 필수 소재였습니다. 한국 반도체랑 디스플레이 value chain에 있어서 일본의 소재들은 너무나도 중요했기 때문에 한국 산업은 치명타를 맞은 바가 있었고요. 불화수소, 포토레지스트, 불화폴리이미드 세 개 품목에 대한 한국 수출을 규제했었고요. 한국을 백색 국가, 즉 수출 우대 대상에서 제외를 해버렸습니다. 무역 전쟁의 일환으로서 일본이 쓸 수 있는 카드로 한국의 제일 산업에 치명타를 가했던 것이고요. 이에 대해서 한국은 수출 규제 품목의 국산화를 노력하면서 위기를 극복하려고 무진장 애를 썼었습니다. 재밌는 건 중국에게도 일본의 소부장 기업들은 너무나도 중요한 존재라는 겁니다. 중국 산업의 기조는 그 유명한 반도체 집중, 즉 반도체 굴기고요. 반도체 공장을 계속 돌려야만 되는 상황인데 일본이 수출 규제를 때려버리면 안 그래도 중국이 지금 경제 사정이 안 좋은 상황에서 치명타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중국의 딜레마는 아무리 일본이랑 관계가 안 좋아도 공장에 들어가는 정밀기계랑 반도체 소재를 아무거나 쓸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중국 소부장으로 대체했다가는 어떤 참사가 벌어질지는 중국 기업들이 더 잘 알기, 중국 기업들이 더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일제를 쓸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일본은 수출 규제라는 카드를 꺼내서 중국의 공장을 멈춰 세우고 안 그래도 어려운 중국 경제에 치명타를 가하겠다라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한국이 입을 수 있는 수혜를 생각해 보자라는 겁니다. 중국의 반도체 공장 입장에서 일본만큼 기술력이 좋고 납기가 확실한 파트너가 반드시 필요한 상황인 건데 이 조건을 만족하는 나라가 지구상에 딱 한 곳이 있다라는 겁니다. 바로 한국이고요. 실력이 출중한 반도체 디스플레이 소부장 기업들을 잘 물색해 보면은 중국은 답을 찾을 수가 있을 것이다. 특히 지난 몇 년 동안 한국 소부장 기업들은 일본에 의존했던 소부장의 국산화에 집중을 해왔었고 일본을 대체할 수 있는 수준까지 올라온 분야가 매우 많아졌다고 합니다. 이 성과의 비결은 바로 과거에 일본이 수출 규제를 했을 때 자생력을 키우는 방향으로 잡았기 때문에 이 상황이 가능했던 것이고, 이제는 일본의 대체가 될 수 있는 수준까지 올라왔는지 아마도 중국이 대신 대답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중국과 한국 반도체 소부장이 상부상조할 수 있는 최적의 기회가 왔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런 희망 회로를 돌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반대급부로 중국의 입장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이 사드를 배치하게 되면서 그에 대한 보복으로 중국은 한국을 상대로 한한령을 때렸었습니다. 때는 이천십육 년이었고요. 직격탄을 맞은 분야는 소비재랑 문화 콘텐츠, 관광산업 등 전방위적으로 중국 시장에서 한국 기업의 입지는 매우 좁아졌습니다. 가령 드라마, 영화, 게임, 화장품, 연예인 활동, 단체 관광 등등이 어, 여전히 회복을 못하고 있고요. 이 배경에는 중국의 자국 우선주의의 기조도 있겠지만 확실한 것은 규제의 완화 기미가 보인다면은 한국 기업들의 중국 시장에서의 회복은 일어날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미 관광 쪽에서 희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중국 여행 앱에서 일본 여행 예약 취소표가 쏟아지고 있고 중국 여행객들이 어디로 방향을 틀지가 너무나도 중요한데 일단은 가까워야 되겠고요. 또 쇼핑하기도 좋아야 되겠고 음식도 맛이 있어야 될 텐데 한국의 명소인 명동 혹은 제주도가 적절한 대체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실제로 현재 제주도의 상황을 보면은 내국인은 오히려 줄어들었는데 외국인의 증가세가 매우 가파르다라고 합니다. 구월 기준으로 봤을 때 외국인 관광객 백칠십삼만 팔천팔백팔십육 명 가운데 중국인이 백이십팔만 삼천구백팔 명으로 약 칠십 퍼센트에 달하는 중이고요. 이 숫자는 작년 같은 기간 대비해서 십오 점 이 퍼센트 늘어난 숫자라고 합니다. 제주도에서는 이미 반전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앞으로 뉴커들의 범람이 더 가속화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유커들은 관광산업뿐만 아니라 한국 내수에 단비가 되어주기를 간절히 희망하는 부분이다. 어, 중국의 한국을 상대로 한 한한령으로 인해서 가장 타격을 많이 받았던 소비재는 바로 화장품이었습니다. 하필이면 일본이랑 한국이 화장품 시장에서는 포지션이 정확히 겹치고 있는데, 일본은 에스케이투나 시세이도라는 화장품으로 유명하잖아요. 반면에 한국은 엘지생건의 후나 아모레의 설화수가 있는데, 물론 다른 화장품도 많지만 이 품목들이 정확히 겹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프리미엄 화장품 라인에서 일본과 서로 경쟁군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중일 갈등의 일환으로 일본 프리미엄 화장품이 두드려 맞게 된다면 한국 프리미엄 화장품에 반사 이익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일어날지도 모른다는 거죠. 만약에 중국과 일본의 갈등이 심해져서 한국의 도움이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손을 내밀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이다. 만약에 화장품뿐만 아니라 엔터, 게임 등등에서 판호 허가의 규제가 느슨해지기만 한다면 이때는 물이 들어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 한국 기업은 노를 저으면 되는 겁니다. 과거에 일본이 한국에게 가했던 전략을, 그리고 중국이 한국에게 가했던 전략을 이제는 중국과 일본이 서로에게 쓰는 상황이 일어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을 조심스럽게 상상을 해보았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